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전전협의 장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최 실장입니다.
네, 요즘에 이제 그 전기자전거 수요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교육을 받으시겠다 또는 창업을 해보시겠다 라고 하는 분들이 한두 분씩 연락이 오는데, 어, 최근에도 이제 또 한 두세 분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이야기를 나누고 여러 가지 이 상황도 보여주고, 오늘은 매장까지 오셨죠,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얘기를 좀 나눴는데, 어, 어떻게 보면 최 실장님도 창업을 하신 거잖아요. 물론 뭐 여러 가지 환경은 다르셨겠지만 되게 어려운 결정을 하고 이 자전거 업종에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간다, 다시 하실 건가요?
그, 그때는 또, 예, 다른 여러 선택지가 있- 있겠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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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 년도네, 이천 년도. 정말 딱 이천 년도에 그때가 뭐 이십 대 초중 중후반이셨겠죠?
예, 예. 네, 네.
그러면 다시 하겠다. 아, 선뜻 대답을 못 하신 거 보니까 이건 뭐 거의 부부한테 다시 태어나도 결혼할 거냐 <laughs> 이 질문하고 똑같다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예.
이, 그때도 사실 여러 가지 좋은 사업이 많았겠죠. 이천 년대 초반에 뭐가 있었을까요? 뭐, 뭐 버블닷컴이 있었을 거고, 또 네이버 커뮤니티 블로그 사업도 있었을 거고. 예, 근데 자전거를 선택하셔서 쭉 해오셨는데, 주변을 돌아봤을 때 한 업종을 십 년 이상 하신 분들 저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
제가 아는 분 중에 출판 하셨던 분 십 년 이상 하셨고, 저희가 아신 분 중에 네이버 카페 <laughs> 하시는 분 십 년 동안 하시고, 어제도 제가 연락을 했는데 프랜차이즈 하셨던 분이 있거든요.
예. 아, 예.
그분은 하셨다가 접었다 하셨다 접었다 계속 이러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병원 마케팅 하셨던 분 제 주변에 있거든요.
예.
저희가 아는 <laughs> 그분도 꾸준하게 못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이템의 어, 변동성이 되게 크시더라고요. 시기에 따라서 경기가 어려울 때는 아이템이 쭉 죽고, 좋을 때는 같이 빵 뜨고, 이게 너무 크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자전거 업종도 물론 있고 대표님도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겠지만, 이 업종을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건 아마 자전거만의 그런 뭐 경기를 덜 타는 업종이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경기를 탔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어떤가요?
네, 자전거라는 산업이, 어, 경기를 아주 크게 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음,
뭐 예전에 뭐 아이엠에프 때나 뭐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때 때 뭐 많이 정리해고 당하고 그랬는데 자전거 쪽은 크렇, 그렇게 크게 큰 여파는 솔직히 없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이런 업종 중에 오래 가신 업종이 미용, 가발, 자전거.
예.
제가 아신 분들 이런 분들은 한 자리에서 오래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식당 이런 분들은 금방 망하잖아요. 커피숍도 정말 빨리 바뀌고. 그래서 어, 뭐 이런 안정적인 걸 좀 추구하시고 길게 보는 분들은 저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오셨던 분도 어, 완전히 타 업종을 준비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아, 그렇죠.
예, 그런 분들을 보시면 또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외부에서 보는 시선이 이쪽을 더 좋게 볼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네. 음, 현업에 대표님이 계시니까.
그렇죠. 예, 저야 맨날 하는 일이라 <laughs> 좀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다른 쪽에서는 이제 블루오션이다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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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오늘도 들었던 말씀 얘기가 그거죠. 중고거래를 하려고 봤는데 중고를 너무 좋은 걸 다 파시는 거죠. 물어봤더니 고칠 데가 없어서. 정말 이거 맞거든요. 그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중고 제품만 모아서 고쳐서 다시 재판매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네.
사실 초창기에는 되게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봅니다. 근데 점점 갈수록 그 비즈니스 모델은 조금 바꾸셔야 되는 긴 하는데 초창기에 자리 잡으시기에는 좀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사실 예전에 중고를 매입해서 고쳐서 어, 좀 진행해 볼까 이런 생각도 했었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그리고 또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 유월경이죠. 지금 만약에 어, 저희 전전협 강의를 들으신다든지 창업을 위해서 준비하신다 라고 했을 때 그 플랜은 어떻게 짜면 좋을까요?
어, 우선은 뭐 이제 차근차근 밟아 나가야, 나가야겠죠. 이제 뭐 전기자전거 쪽은 이제 확실히 유망한 건 맞는데, 이제, 어, 이제 뭐 자금 계획이라든가 뭐 그 지역적인 사업이기 때문에 뭐 어디 지역이 좋을지 여러 가지 제반사항을 고려하고 크게 뭐 이제 목표를 잡아가지고 이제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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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유월이니까 한 시월까지는 수리 손님이 많이 올 거잖아요.
네.
그럼 그거를 직접 봤던, 아니면 저희 전전협 교육을 통해서 같이 수리를 하던 옆에서 보다가 시월부터 내년 이월까지는 온라인에 더 집중하는 거죠. 기존에도 했겠지만 사진과 영상을 쭉쭉 모아놨다가 온라인 집중하고 내년 삼, 사월경에 창업을 목표로 만약에 런칭을 한다. 그러면 정말 리스크 없이 준비할 수 있는 사업 모델이 아닌가. 맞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어, 여러 가지 마케팅을 먼저 한 다음에 오프라인 차리셔라. 오프라인 차려놓고 온라인 하지 말고. 이건 정말 경험에서 나오는 조언이신 것 같은데, 맞죠?
네네. 뭐 자전거 쪽뿐만이 아니라 요새 흐름이 그런 쪽으로 가고 있고, 예.
네. 네. 네.
좀 안전하게 하려면 그런 미리 마케팅을 하고 홍보를 하고 많이 알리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그쵸. 근데 보통 처음 창업하신 분들은 정말 손을 절레절레 할 거예요. 아니, 내가 고칠 줄도 모르는데 손님 받아서 뭐 하냐 하시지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저희가 좀 도와드릴 수 있는 여지가 너무 많으니까 그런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여름에 워낙 좋은 그 practice 연습할 게 많다 보니까 지금 빨리 시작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 저희 전전협에 좀 교육과정이나 이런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